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어디야? 뭐야? 어? 아, 편집자 이거. 아, 잠깐만. 잠깐, 너, 뭐야, 내가 감금된 거야, 이거? 아, 씨. 아, 안 되네, 연락이. 어디야, 여기? 어디서 보이지도 않고, 이거? 아씨, 불 어딨어, 불. 아씨, 불. 이건가? 어씨. 어. 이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카드키 어딨어, 카드키. 하, 진짜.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넘버 25? 넘버 25 호텔인가? 카드키, 카드키. 카드키, 카드키. 카드키 안 보여. 아씨. 이건가? 없어, 없어, 없어. 아씨. 없어, 없어, 없어. F킬러가 왜 있어?
카드키, 카드키. 가운인가? 오, 물. 맛있겠는데? 하나 먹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 때가 아니야. 편집자 흔적이나 한번 좀 찾아보자. 오, 공기청정기. 편집자는 여기 없는 것 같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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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운데 에어컨이나 좀 틀어볼까? 기왕 이렇게 된 거 좀 방을 좀 둘러볼까? 어씨, 편집자 흔적 엄청 많은데? 여기는 아씨, 지저분해. 여기 카드키가 있나? 여기도 머물다 간 것 같은데.
아씨, 밑에는 안 숨었네. 어? 탈출구인가? 오씨. 어? 슬리퍼 득템? 오씨. 오, 이거 뭐야 이거? 야외 욕조야? 오, 이건 뭐야? 오, 열려, 열려, 열려. 이래서 편집자가 여길 잡았구만. 이거는? 오, 이야, 켜지네. 이야, 오씨. 여기는, 아씨, 오씨. 아씨, 야외라서 좀 더럽네. 보기에는 좀 깨끗한데 먼지가 생각보다 많네? 아씨, 카드키 어딨지? 아씨. 이것도, 오, 아싸, 슬리퍼 득템. 득템, 득템. 뭐야, 카카오. 아씨, 이거 내 카드인데? 편집자 마음에 안 들어 아주. 여기 화장실이네? 오, 센스 있는데? 거는 건가? 이 시국 제품인가?
아, 지저분하네. 편집자 왔다 갔나? 오, TS 바디워시. 오호. 오. 린스. 오호. 이거 뭐야? 오? 오. 불 들어오네? 아, 먼지가 가득히 가득히. 여기 있니? 편집자 왔다 갔나 보네. 어? 뭐야 이거? 아싸, 득템. 득템 득템. 호호. 아씨. 어, 신발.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있었어? 아씨, 가자 가자 가자. 어.